채권추심 전문 변호사의 사해행위 후 부동산 환수소송, 채무자가 채권자의 집행을 피할 목적으로 보유 중인 부동산을 가족이나 제삼자에게 허위로 매도하거나 증여한 경우 이는 사해행위에 해당하며 채권자는 민법 제사백육 조에 따라 사해행위 취소 소송을 통해 해당 부동산을 환수하거나 그 처분을 무효화할 수 있습니다. 이 소송을 제기하기 위해서는 첫째, 채권의 존재와 그 성립 시기가 사해행위보다 선행하거나 동시임을 입증해야 하며, 둘째, 채무자가 행위 당시 변제 능력이 없었다는 점, 즉 채무 초과 상태였음을 객관적인 재산 내역과 채무 금액을 통해 입증하셔야 합니다. 셋째, 수익자 또는 전득자가 악의였음을 주장해야 하는데 가족 간 무상증여나 대가 없는 양도는 악의 추정을 강화시키는 요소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실무적으로는 등기부등본, 매매계약서, 송금기록, 재산 목록 등을 확보하고 제삼자와의 경제적 관계 및 거래 경위에 대한 자료를 보완하여 입증력을 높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해행위 취소 소송은 통상 채무자와 수익자를 공동피고로 하여 제기되며 승소할 경우 부동산에 대한 처분 행위를 원상회복시키고 다시 채권자의 강제집행이 가능하게 됩니다. 다만 제척기간이 있으므로 사해행위를 안 날로부터 일 년, 행위일로부터 오 년 이내에 반드시 제기해야 하며 이를 넘기면 청구가 각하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부동산이 제삼자 명의로 이전된 정황이 포착되었다면 지체 없이 변호사와 협의하여 환수 가능성과 입증자료 확보 여부를 검토한 뒤 신속하게 소송을 준비하는 것이 가장